이천사 년 시즌 막판인 구월에 서울지방경찰청은 야구선수 오십여 명이 브로커와 짜고 병역 비리를 저질렀다고 발표했는데 이로 인해서 스물여섯 명의 선수들이 구속 수감되고 서른 명 이상 선수들이 불구속되는 일이 일어났어. 병역 면제를 위해서 서로 브로커를 소개해주며 일어난 범죄였는데 대상 선수가 많아서 케이비오는 출장정지 처분도 제대로 안하고 다음 시즌부터 바로 출전할 수 있게 하는 황당한 일도 있었어. 당시 관련자 중 대표적인 선수 몇 명만 들자면 정성훈, 마이령, 정현우, 윤성환, 조진호, 이진혁, 이호준, 박정진, 심수창, 이동현, 이재우, 손시헌, 노경은, 김재호, 구자훈, 박명환, 김주찬, 조성환 등이 있어. 현재는 병역 비리자는 바로 제명 조치인데 어쩌면 올해 이 중에서 감독이 나온다면 좀 시끄러울 수 있을 것 같아. 엔씨 감독으로 선임된 이호준은 유명한 이천사 년 병역 비리 사건의 중심에 있었어. 당시 이십 명 이상의 선수들이 구속되었고 다수가 실형을 살았으며 전체 오십 명이 넘는 선수들이 연루되었던 중대 사건이었지. 당시 나이에 따라서 처벌이 갈렸는데 칠십 년대생 선수들은 공소시효 만료로 법적 처벌을 받지 않았고 팔십 년대 출생 선수들은 법적 처벌을 받았어. 본인 병역 면제 비리는 공소시효 만료로 법적 처벌은 받지 않았으나 다시 군복무를 해야 해서 공익입대 후 무릎수술 여파로 의병제대를 하는 것으로 마무리됐으나 문제는 병역 비리 브로커에게 다수의 선수들을 소개시켜준 죄로 병역법 위반 방조죄로 기소되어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 처벌을 받았어. 당시 병역 비리로 솜방망이 징계를 받은 오십여 명 선수 중에서 최초로 프로야구 감독이 된 이호준인데 향후에도 병역 비리 선수들이 계속 감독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 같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허구연 총재는 음주운전으로 징역 팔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았던 강정호는 도덕성을 이유로 계약을 불허했는데 병역 비리로 더 높은 법적 처벌을 받은 이호준에게는 도덕성을 적용하지 않을 듯해. 원광대 출신 조성환은 구십구 년 이 차 전체 오십칠 번으로 아마 시절 관심받던 선수는 아니었어. 이천삼 년에 삼 할을 치며 롯데 주전 이루수로 도약했는데 이천사 년에 손등에 공을 맞아서 시즌아웃되는 시련도 있었어. 진짜 시련은 본인의 범죄로부터 시작됐는데 이천사 년 병역 비리 범죄자 중 한 명인 조성환은 당시 칠십육 년생으로 공소시효가 얼마 남지 않은 상태였는데 처벌을 피하고자 경찰 소환 조사를 응하지 않고 잠적하는 기행을 보여줬어. 알려지기는 섬으로 도망가서 살았다고 하는데 범죄 증거가 명확하고 도주한 상태여서 검사가 조사 없이 바로 기소를 해버렸어. 섬으로 도망가서 처벌을 면할 것으로 생각한 조성환은 추후 기소 사실을 알게 됐고 처벌을 피할 수 없다는 걸 깨닫고 섬에서 나와서 감옥으로 가며 조섬한, 섬전드라는 별명도 얻게 됐어. 출소 후 공익으로 근무를 했고 이후 복귀해서 두 번의 삼 할 타율 및 골든글러브를 수상하며 롯데 팬들의 사랑을 받았어. 음주운전, 승부조작보다 훨씬 중한 범죄를 저질렀지만 좋은 시대를 만나서 이후 코치도 하면서 잘 살고 있어.